첫 눈이 내린 십일월입니다. 적어도 경기도에는 왔어요. 아무튼 이달도 매력적인 신제품 소식 들고 찾아왔습니다. 아시다시피 연말에는 신제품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선하는데 애 좀 먹었죠. 참고로 맥북 프로는 제외시켰습니다. 다음 모델이 더 기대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달에 주목할 만한 신제품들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디몽크의 테크 파이브 함께 보시죠. 남들 다 차고 다니는 스마트워치에 염증을 느끼셨나요? 그러면 이건 어때요? 카시오가 오십 주년 기념 아주 치명적으로 섬세한 전자시계를 내놨습니다. 씨알더블유 공공일. 당황하셨나요? 손목이 아니라 손가락에 끼는 링 워치입니다. 아주 geek하죠. 끼고 다니면 제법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 수 있습니다. 관종을 위한 아이템. 모양만 그럴싸하게 갖춘 장난감이 아닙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미네랄 글라스에 세 개의 버튼, 칠 세그먼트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진짜 시계예요. 기존 손목시계와 동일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데 그저 저 크기를 약 십분의 일로 줄인 것뿐입니다. 시간, 날짜, dual time, 스톱워치 등의 기능들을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설정에 따라 내부 엘이디 점등으로 알림 기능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으로 몇 미터 방수를 대응하는지는 설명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이미지만 봤을 때는 그냥 생활 방수 수준으로 보이고요. 제품 크기는 최대 이십이 사이즈로 출시됩니다. 동봉된 스페이서를 활용해 십구에서 십육 밀리미터 사이즈까지 조절 가능하죠. 혹시나 해서 다시 말씀드리는데 스마트워치 아닙니다. 카시오 마니아들에게는 수집용으로도 좋은 아이템으로 보이고요. 마니아가 아니더라도 패션 아이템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손가락에 카시오 시계 끼고 다닌다? 흔하지 않죠. 그런데 사실 이전에도 타이맥스가 메종 마르지엘라 콜라보로 비슷한 제품을 내놨던 적이 있었어요. 어, 세상에 없던 그런 형태의 제품은 아닌데 카시오라는 점이 포인트죠. 제품 가격은 백이십 달러, 한화로 약 십육만 팔천 원. 국내는 물론 해외 출시일도 아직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좀 갖고 싶지 않나요? 아, 특이하잖아. 해외에서는 신제품 발매 연기, 늦은 배송일 때문에 몇 대 얻어맞고 시작하는 제조사. 하지만 유엠피씨 시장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곳, 아야네오. 다른 건 몰라도 디자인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뽑아내는 곳입니다. 최근까지 레트로풍 디자인으로 재미 좀 봤고요. 그런 아야네오가 어, 새로운 플래그십 모델을 공개했습니다. 아야네오 쓰리 칠 인치 handheld gaming 피씨입니다. 모서리를 부드럽게 깎아 구름 같은 느낌을 주는 곡선형 본체, 비대칭형 thumbstick, 은은하게 빛나는 엘이디, 새로운 디자인의 백 버튼, 그리고 제법 커다란 트리거 버튼까지 정갈하죠. 어느 면에서 봐도 디자인 하나만큼은 기가 막힙니다. 탱크처럼 커다랗고 넙대대한 느낌을 주지 않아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습니다. 아야네오 한 사 년 됐죠. 욕심 많은 아야네오는 더 많은 소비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크게 두 가지 옵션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엘시디, 다른 하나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달라요. 당연히 후자가 더 비싸겠죠. 씨피유도 두 가지입니다. 에이엠디 라이젠 에이아이 에이치엑스 삼칠공, 라이젠 세븐 팔팔사공 유. 뭐가 됐든 최신 프로세서인 것은 맞습니다. 뭐 저라면 에이치엑스를 보겠어요. 메모리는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는 이 테라바이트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외장 지피유 연결도 대응 예정이고요. 예정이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품 출시가 아니라 공개입니다. 지금 정보들은 언제든 변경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품 무게, 배터리 크기, 가격, 출시일 구체적으로 잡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유엠피씨를 찾는 소비자들에게는 이런 미리 보기 소식은 언제나 반가운 일입니다. 다른 제품 구매하려다가도 이런 거 보면 일단 지갑 닫히잖아요. 당장 보기에는 이 아야네오 쓰리 기준으로 이제야 좀 사줄 만한 유엠피씨들이 나오겠구나 싶어요. 순간 무선 이어폰인가 하셨겠지만 무지향성 무선 마이크입니다. DJI Mic 미니. 기존 모델들보다 더 작은 크기, 그럼에도 더 긴 수신거리와 개선된 오디오 품질이 특징입니다. 작지만 강하다. 이 단계 active noise canceling 및 오디오 clipping 방지 기능을 더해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제법 안정적인 오디오를 따낼 수 있습니다. Clipping 방지 기능은 시리즈 최초 도입입니다. 대충 팍 터지는 소리를 더 부드럽게 잡아준다는 뜻이에요. 디제이아이 로고가 당당히 박혀있는 송신기는 무게가 약 십 그램밖에 되지 않습니다. Magnet 혹은 clip-on 두 가지 방식을 모두 대응하고요. 오래된 구형 핀 마이크를 쓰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러운 제품입니다. 아, 저는 magnetic holder를 따로 구매해서 사용하거든요. 그 대수롭지도 않은 게 얼마나 비싼지 구매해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그 자석이 무슨 만 오천 원이나 해. 말도 안 되죠. 충전 케이스 디자인도 이전보다 개선됐습니다. 두 개의 송신기와 한 개의 수신기를 담을 수 있는데요. 거기에 그치지 않고 스마트폰 어댑터와 윈드스크린까지 모두 함께 보관할 수 있게 설계됐어요. 이전까지는 이렇게 다 보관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이렇게 작고 편리해진 만큼 희생된 것도 있어요. 모니터 인터페이스 지원하지 않고요. 에스디 카드를 활용하는 내부 레코딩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내부 레코딩의 부재, 어쩌면 이 점이 가장 아쉬운 부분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주파수 응답 범위가 이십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로 이전보다 넓어졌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전송거리도 이백오십 미터에서 사백 미터로 늘어났습니다. 제품 퍼포먼스만 봤을 때는 이 친구가 더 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질도 그렇고. 최대 배터리 수명은 약 십일 점 오 시간, 하나의 송신기, noise canceling 기능을 끄고 사용했을 때 나오는 값입니다. 두 개의 송신기를 사용한다면 대충 다섯 시간을 쓸 수 있다는 이야기죠. 케이스 충전 고려하면 최대 사십팔 시간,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연결성이죠. 디제이아이 오즈모 생태계 및 디지털 카메라, 스마트폰, 피씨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케이블로 수신기와 연결해서 사용하고요. 스마트폰은 전용 어댑터를 활용합니다. 나머지 오즈모들은 직접 연결, 블루투스 오 점 삼이고요. 제게는 제법 인상적인 제품처럼 느껴집니다. 하나 구매하고 싶은데요. 이거 얼마일까요? 충전 케이스 콤보가 약 십구만 원. 만만하네요. 하나 사봐야겠는데? 어. 커세어와 아이들이 좀 특이하게 돌아왔습니다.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식스 에디션 full package. 커세어는 알겠는데 아이들은 뭐냐? 엘가토, 스커프, 드랍 등등입니다. 이 커세어도 생각보다 규모가 좀 있어요. 아무튼 기존 출시됐던 제품에 씨오디 블랙옵스 식스 스킨을 발라서 특별함을 준 제품들이에요. 거의 역대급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내놨기 때문에 짧게 치겠습니다. 아, 너무 많아요. 어, 이런 경우는 흔하지도 않습니다. 봐봐요. 커세어 완제품 피씨 및 피씨 케이스, 칠십오 퍼센트 form factor, 케이 육십오 플러스, 무선기계식 키보드고요. 엠 칠십오 gaming 마우스에 엠엠 삼백 장패드, 에이치에스 팔십 헤드셋. 일단 이 중에서 하나 정도는 분명히 팔릴 겁니다. 제가 고른다면은 당연히 키보드나 헤드셋 뭐 둘 중 하나를 선택할 것 같아요. 특히 에이치에스 팔십은 만족도가 높아서 저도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드랍은 케르베로스 머리가 박힌 artisan keycap을 내놓습니다. 음, 아무리 봐도 비효율적인 디자인 같은데 특별함은 있잖아요. 음, 어, 그리고 스커프. 스커프는 리플렉스 에프피에스, 엔비전 프로 등 네 가지 씨오디 에디션 컨트롤러를 준비했습니다. 스커프 컨트롤러는 어, 저도 써보지 않아서 설명이 어렵습니다. 해외 반응들을 보면은 반반이에요. 마지막은 엘가토, 스트림덱, 웨이브 쓰리, 웨이브 마이크 암 전부 씨오디 스킨을 더 씌웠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만큼 준수한 품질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스트리머를 꿈꾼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마이크 arm은 저도 갖고 싶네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존 제품과 사양은 모두 같습니다. 여기서 절반은 제가 직접 다루기도 했고요. 물론 출시일이 이 년도 더 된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최신형 제품들을 찾는다면 씨오디 에디션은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제품 품질도 품질이지만 어, 직전에 스틸 시리즈가 내놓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에디션들을 생각하면은 정말 양반인 거죠. 그러니까 적은 부끄러움으로 팬심을 키울 수 있다는 거. 아, 이게 팬이라고 막 로고 박혀있고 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알기로는 커세어 엘가토 씨오디 에디션은 국내 출시입니다. 이전 스타필드, 폴아웃은 들어오지 않았는데 제 목소리가 들렸나 보네요. 아, 나도 좀 하나 사야 될 것 같긴 한데. 마지막은 좀 크게 놀아보죠. 라이카가 휴대용 포케이 레이저 빔 프로젝터를 출시했습니다. 라이카 시네플레이 원. 전면 유리, 일체형 알루미늄 바디, 별도 판매인 플로어 스탠드까지 합쳐놓으면 제법 우아하죠. 하지만 우리가 디자인만 보고 제품을 구매하진 않습니다. 성능도 봐야죠. triple 알지비 레이저 광원을 활용합니다. 기존부터 있었던 광원 기술이기 때문에 특이점은 없어요. 기본 스탠드 덕에 틸팅은 가능하지만 렌즈 shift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어, 상당히 용감한 선택을 한 거죠. 긍정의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대 삼천 안시 루멘의 광량과 최대 약 삼백 인치, 삼백형 스크린 투사가 가능하다는 점은 장점일 수 있습니다. 저렇게 요트를 타면서 연인 혹은 가족과 함께 영화를 시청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낭만 있죠. 게다가 라이카 이미지 최적화, 주미크론 렌즈까지 곁들여졌습니다. 라이카의 광학 기술이 응용됐다는 것도 결코 무시할 수 없다고 보고요. 그리고 디티에스 버추얼 X 기술을 대응하는 이십 와트 스테레오 스피커까지 탑재됐습니다. 베이스 강조용으로 생각보다 스피커에 힘을 준 것 같은데 제이비엘 오디오가 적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추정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요? 운영체제가 비다유입니다. 아, 중국 제조사 하이센스가 사용하는 오에스죠. 이천십구 년 엘지전자가 특허 침해로 고소했던 그 하이센스 맞습니다. 이 하이센스 씨투 울트라 미니 프로젝터라는 제품을 살펴보면 이 라이카 시네플레이 원과 상당히 흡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영 점 사칠형 디엠디 칩셋 크기 포함 전반적으로 사양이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제품의 차이는 결국 라이카가 조율한 색감과 렌즈 뭐 그 정도뿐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예쁘다, 색감 좋다, 블랙 레벨은 조금 낮을 것. 실내 사용이 목적이라면 다른 대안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렇게 요트 위에서 쓴다면은 나쁘지 않은 제품이 될 수 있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요트가 없습니다. 가격 삼천칠백구십오 달러, 약 오백이십오만 원을 지불하고 라이카 프로젝터를 구매할 수 있는 소비자도 드물죠. 가성비 따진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하이센스 제품을 구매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보너스 없습니다. 아, 일정도 일정이고 연말에는 눈에 띄는 신제품이 그리 많지 않아요. 아, 그래서 간만에 이렇게 깔끔하게 끝내겠습니다. 십이월도 즐거운 한 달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